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의 핵심 주제, 설교의 본문과 핵심은 하나님의 계획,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선택, 그걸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예정이 오늘 오전 설교의 본문이었고, 오늘 오후 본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를 마치고 난 이후에 우리 목장이 나누는 그 목장 나눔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 후회합니다. 뭘 선택하고 난 다음에, 양복 선택하고 난 다음에 가게에서 샀을 때의 그 색깔하고 집에 왔을 때하고 입어본 그 색깔이 달랐을 때 땅을 치면서 통곡합니다. 그걸 괜히 샀지, 내가 미쳤지, 돈이 아까워, 왜 샀을까? 왜 그럴까요? 조명 색깔이 달라서 그래요. 매장에서는 그 양복이 멋있었는데 집에 와서 일반적인 그 조명 아래는 이 양복 색깔이 확연하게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사고 난 이후에 후회한 적 없나요? 자동차를 선택하고 난 이후에 후회 많이 합니다. 내가 왜 그 자동차를 샀을까? 그 자동차의 성능, 기능, 가격 대비 가성비, 그 다음에 중고로 팔았을 때의 그 중고의 그 인컴, 수입, 이게 여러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자동차를 샀을 때도 후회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결정적인 후회가 뭡니까? 결혼 아닙니까? 결혼 한번 잘못해보면 이거 바꿀 수도 없고 이혼할 수도 없고 이게 막막한 겁니다. 저 인간이 죽든지 내가 죽든지, 죽지 않은 이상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혼할래야 이혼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여러 부분에 있어서 후회하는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후회함이 없으십니다. 민수기서 23장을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의 후회하시지 않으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을 우리 한번 여러분 빨간 글씨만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느 부분에서 후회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함에 대해서 일절 후회하지 않는다. 사람은 배우자를 젊은 청춘 남녀들이 좋아 죽어서 니하고 결혼한다, 니 없으면 하늘이 둘러 꺼진다, 니 없으면 내 죽는다, 뭐 별 희한한 그런 얘기 해놓고 결혼해서 10년, 20년 지나면은 그 사랑했던 사람이 어느 날은 왼수덩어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후회한다는 말이죠. 인생은 후회 덩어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함에 대하여 일도 후회하심이 없으시는 참 좋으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아버지로 모시며 일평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기 때문에 성도가 부르는 노래가 있다는 것이죠. 성도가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즐겨 부르는 노래가 뭡니까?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여러분의 머릿속에 얼렁 떠오르는 노래가 무엇이 있습니까? 혹시 돌아와요 부산항에? 혹시 오동잎 한잎 두잎? 아니면은 그 노래 중에 대중가요 중에 그 있잖아요, 그 아파트 뻑하면은 무슨 그 뭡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그 여행 가면은 목사 없는 차에서는 그런 은혜로운 교회의 은혜로운 찬양 위에 더 은혜로운 찬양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 하시더라고요. 제 동료 목사님은 차가 두 대, 세 대 가면 목사가 타는 차를 꺼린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목사가 있으면 불편한 거예요. 왜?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불렀다가는 목사님인데 찢기니까. 그러니까 목사 없는 차, 목사가 어느 차 타는지를 성도들이 들여다보다가 목사 타는 차를 보고 다른 차를 타는 거예요. 그러다가 부득불 할 수 없이 밀려서 밀려서 목사가 있는 차를 탔다. 그러면 휴게소 갈 때 다시 바꾼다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제가 우리 교회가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누구인데 들었어요. 우리 동료 목사님에게 휴게소에서 바꾼다. 니하고 나하고 바꾸자 해서 바꾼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18번 곡이 뭡니까? 여러분 속에 머릿속에 얼렁 떠오르는 노래가 뭡니까? 참 저도 많은 유행가를 듣고 또 불렀어요.
저희들은 뭐 7080 세대니까 비와 찻잔 사이, 불꽃놀이, 그 다음에 연, 뭐 이런 노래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여러분 그 18번 곡이 뭘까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부르는 노래가 뭐냐면은 그 노래는 영광의 노래. 그 대상은 하나님이죠. 성경대로 할까요? 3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3절. 자, 여러분 바로 읽으십시오. 시작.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6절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그저 주시는 바. 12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러니까 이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부르는 것이 뭐냐? 찬송이라는 거죠. 그게 3절에 나오죠. 3절 한번 보여주시면 3절 딱 나오잖아요. 3절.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해야 될 게 뭐냐? 찬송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찬송의 내용이 뭐냐? 한 가지라는 거예요. 영광의 찬송이에요. 6절과 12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받은 성도가 찬송하는데 어떤 찬송을 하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우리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 우리의 목청을 다해서 크게 음성을 내어서 찬송하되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까? 우리가 찬송하는 이유가 뭘까? 명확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를 예정하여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뿐만 아니라 5절, 그의 기쁘신 뜻대로, 다시 읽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9절을 읽겠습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4절과 5절과 9절 전부 한번 다시 보여주면 간단해요. 4절은 우리를 택했다. 다른 말로 우리를 선택했다. 5절 우리를 예정했다. 그래서 선택해서 우리를 예정했다. 그것을 한 번 더 9절에서 말하죠. 예정하신 것이니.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고 우리를 예정해가지고 불러서 이 교회당 안에 우리를 모아놨기 때문에. 깨달아지시면 아멘. 왜 우리가 찬송을 해야 되는가? 엄밀하게 얘기해 볼까요? 세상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까요? 죽었다 깨나도 찬송 못한다. 찬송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예정하셔서 교회당에 회집한 그 성도만의 특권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의 찬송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언젠가는 한 번씩, 우리 얼마 전에 지난주 토요일이죠. 최정재 집사님의 모친 서순남 성도님이 그 요양병원에 혹시 소천할까 봐 빨리 가봤어요. 연세 드시면요, 기력이 쇠합니다. 힘이 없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다리가 떨리기 전에 마음이 떨릴 때 여행을 가라는 거예요. 여행, 나이 들어서 다리 떨려서는 여행 못해요. 마음이 설레면은, 마음이 떨리면 여행을 갔어요. 마음에 감동이 되면 주의 전에 올라오세요. 젊었어요. 늙으면 오고 싶어도 못 와요. 밤길 운전 못합니다. 새벽 걸음 못 걷습니다. 나자빠지면 큰일 납니다. 우리 건강 있을 때, 목청 있을 때 내 마음껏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크게 기도하고, 성도들을 만날 때 반가운 얼굴로 악수하고 허그 포옹하고, 이것이 우리에게 젊음과 건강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입니다. 늙으면, 힘이 없으면, 기력이 쇠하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데, 우리 가운데 건강 주시고 기력 주시고 우리 가운데 힘을 주셨을 때 하나님을 크게 높여 올려드리는 목사, 우리 모든 자인교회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